뭐 이거 뭐야? 대학교 선배 오빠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laughs> 이거 보냉백 괜찮은데요? 써야겠는데? 들어갈 거야? 들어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와인 그건가? 대박. 맞다. 이거 은경 언니가 보냈나 보다. 완전 귀여워. 이거 근데 어떻게 쓰는 거지? 배송이 늦어져서 엄청 늦게 왔거든요, 물건이. 근데 <laughs> 심지어 이사도 못 간.
이렇게 안에 냄새 두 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그래서 잘 쓸 것 같아요. 사료통으로 쓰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던데 이거 사료통으로. 여기 처음 사오거든요, 그릇. 근데 제가 지금 노르딕 네스트에서 샀는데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제가 약간 이런 큰 오발 접시 손님용으로 하나 사고 싶었었는데 세일을 하길래 샀어요. 처음 보는 브랜드예요. 에바트리오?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네. 37cm. 엄청 크죠? 이거 치즈 플레이트 하거나 아니면 샐러드나 이런 거 먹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지금은 살림을 안 하기 때문에 들어가. 얘도 같은 브랜드인데 완전 충동적으로 샀어요. 네, 거의 한 70%? 70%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이거 약간 가방에 이렇게 들어있다. 너무 귀엽다. 이렇게 가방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소스팬이에요. 네. 하얀 색깔 이쁘죠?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잘 쓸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 그릇을 되게 잘 쓰거든요. 베이킹 할 때도 쓰고. 여기 보니까 에바트리오 냄비들이 많네요. 이것도 이쁘더라고요. 이 뭐예요? 요 프라이팬. 이것도 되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짜잔. 너무 이쁘죠? 이거 하우스닥터 건데 얘도 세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마감이 좀 구리다. 이렇게 한번 열심히 키워보고자 구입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깨지지 않고 잘 올까 걱정했는데 아! 깨짐. 작살남. 보여요? 아 진짜 씨. 나 이거 제일 기대했는데. 저는 반품을 하러 가겠습니다.